잊어버립니다. 부산시에 대해서는, 부산 정치권이나 부산시에 대해서는 그 말로 대신하겠습니다. 또
경북일보 방광 기자입니다. 어, 비씨 용역 결과 밀양이 일 이상이라는 설이 있습니다. 밀양의 유치 가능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대답하지 않겠습니다.
케이비에스의 김현수입니다. 그 서병수 시장은 앞에 계신 네 분과 더불어 중앙 정치에서 오랫동안 정치를 하신 분인데요. 또 약속도 지킬 줄 아는 분이고 정치를 아시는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분이 합의를 어기고 이렇게 어, 부산시가 전략적으로 이렇게 대응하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만큼 다급하기 때문일 겁니다. 또
네, 저 유비씨 울산방송의 조인우 기자입니다. 우리 김기현 시장께 잠깐 여쭙겠습니다. 우리 공동 그 대응에 우리 울산에 이렇게 보탬이 좀 큰 힘이 되는 것 같은데, 우리 울산 같은 경우에 부산하고 좀 지리적으로 더 인접한 편인데 어떻게 이렇게 울산에 지지를 하는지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우리 울산의 경우에는 그 밀양이 지리적으로도 가깝기도 하지만 어, 산업적으로도 울산 서부권의 발전을 위해서 밀양 신공항 유치가 매우 절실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어, 기술적 여건만 어, 기술적인 여건에 충족이 다 된다 그러면 밀양이 되기를 희망하고 있다는 의지를 가지고 있, 있습니다. 다만 그러나 오늘 이 자리에서 저희들 입장을 밝히는 것은 지난 합의의 정신에 따라서 정치적 논리를 다 배제하고 기술적인 그리고 학술적인 연, 연구 결과에 의해서 나온 그 결과를 따라잡아는 합의를 지키자는 정신을 천명하고자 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네, 티비조선의 이성문 기자입니다.
가만히 있어.
예.
함양 울산 간 고속도로가 생기면 울산에서 밀양공항까지 십오 분, 그리고 부산까지는 산 넘고 물 건너서 바다까지 건너려면 두 시간 가야 돼요.
예, 부산시를 제외한 네 개 지자체는 밀양을 지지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네 분이 밀양에서 모이신 게 또 이제 또 다른 유치전으로 비춰지지는 않을지,
그렇습니다. 지전이 아니고 부산이 그러니까 약속을 지키라는 거예요.
밀양에서 모이신 이유가 있나요?
제일 가깝죠. 경북, 대구, 울산, 경남, 창원 이렇게 합쳐서 보면 밀양이 제일 가깝죠. 사개 시도지사 이분들 다 바쁜 사람들이에요.
어, 국제신문의 배지한 기자입니다. 어, 혹시 지금 부산에서 예, 그렇습니다.
도청 출입하고 있죠.
예, 어, 예, <laughs> 알겠습니다.
그 경남 입장도 좀 들어주고.
예. 부산시와 부산의 정치권.